<laughs> 가지야. 아, 이렇게 귀엽게 쳐다봐. 아이고, 아이고, 잘 잤어? 할미도 잘 잤어. <laughs> 일어나. 아이, 아이, 좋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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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우리 가지는 이렇게 할미만 보면 이렇게 반겨줘. 응? 고마워. 아이고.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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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어. 아이고, 비닐 많이 납작해졌네, 그래도. <laughs> 할미 이거 뿅 하고 쓰담하자. 응, 그래. 응, 뿅. <laughs> 오! 오! <laughs>
<laughs> 저로 가고.
와.
우차 우차
오! <laughs> 오, 가지 핫통덩. <laughs> 하트 뿅. 오! 주먹 세, 우리 가지. 아주 주먹이 빵팡 져가지고. 어? 가지 등에 꽃이 피었네. <laughs> 아이고. 오호.
우차.
아이고. 어이구. <laughs>
독이처럼 앉았어.
아, 야, 너 그러면은 쇼다리 돼. 쇼다리처럼 보여, 완전. 오! 오! 대단한 점프.
제대로 날랐어?
아이고. 어디까지 어딨나?
응. 가자, 이리 와봐. 가지. 야. 슈. 어딨지? 와! 어? 가지가 밟았어. 가지. 어? 옳지. 야. 어? 여기 보자. 어디 갔나? 여기. 어디 갔나? 옳지. 어디로 뺄 거야? 응? 도망 못 가게 하려고 아주 빠르게 잡아. 우리 가지가. 야, 가지. 어, 어딨지? 어딨지? 안 보이나? 가지? 할미 눈엔 보이는데 어디 갔을까? 어? 비닐도 벌써 한쪽은 공기가 많이 빠졌어. 옳지. 어이구, 잘했어. 응. 옳지. 어, <laughs> 가지 꼬리에 있네. 응? 응. 오늘은 더 애기 같으네. 옳지. 봐봐.
어? 야, 들어가라. 응? <laughs> 왜 할미를 쳐다봐? 이제 놀기 싫어? 다 놀았어? 가자. 다 놀았어? 우차. 응. 응. 어딨어? 들어갔구나. 옳지. 슈. 어? <laughs> 그래. 가지가 밟고 있어. 가지가 누르고 있어. 옳지. 한 번만 신나게 놀아, 할미. 바빠. 야, 가지. 슈, 슈, 슈. 응, 응. 응. 가지. 쭉쭉쭉쭉. 옳지. 아이고. 가지 쉼표해라. 응? 이따가 또 놀아줄게. 쉼표.
일단 쉬어, 땡.
음. 가지. 모모님께서 대왕 마따따비볼을 보내주셨어요. 어머 세상에나. 모모님 감사드립니다. 어? <laughs> 왜? 아, 꺼내주자마자 관심을 보이더니 아직 익숙지가 않은가? 가지 한번 볼까? 네. 냄새 맡아봐. 오, 근데 아주 묵직하네.
너무 커서 겁먹었나? 응? <laughs> 옳지. 어, 어머, 얘 좀 봐. <laughs> 무서운가? 아직 적응하고 있어, 그러면. <laughs> 놀고 있어. 뿅. 모모님 감사드립니다. 뿅. <laughs> 가지가 갖고 노는 거야? 어이구, 잘하네. 오, 근데 이거 너무 소리가 <laughs> 뭐 바위 굴러가는 소리가 나네. 어휴, 어휴, 이거 어. 잘 갖고 노네. 밑에 집에서 놀라겠는데? <laughs> 에. 화장실? 다녀와. 옳지. 잘 다녀오셔. 옳지. 가지 할미 오랜만이지? <laughs> 아침부터 지금까지 할미가 너무 바빠가지고 가지가 할미랑만 좀 놀았어요. 계속 앵앵거리면서 부엌에 와, 와서 싱크대 안에도 들어가고 바로 발판 위에도 앉아있고 그러다가 할비랑 또 놀고 이제 가지 저녁 맘마 먹고 갈 거야. <laughs> 잘 다녀와. 아이고, 저렇게 가고 싶은 걸 혼자 가면 되지. <laughs> 아우, 어이구, 우리 가지 오래간만이네. 아이고, 잘 달려. 아우, 잘 달려, 우리 가지. 어? 아우, 잘했어. 화장실 다녀와가지고. <laughs> 잘했어, 가지. 아주 신났네. 응? 잘했어. 캐도커이를 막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다가 멈추더니 캐필로 갔어. 아, 우리 가지 아주 잘했어. 응? <laughs> 화장실에 다녀오니까 시원해. 에이, 할미 쓰담 해줘. 쿵 해. <laughs> 아무것도 없는데. 응? 가자. 아무것도 없는데. 이제 맘만 먹고 화장실 갔다 오니까 졸리구나. 초저녁잠. 저기 가지 박스에 들어가라고 박스 해줬더니 안 들어가요. <laughs> 아, 그리고 또 아직 가지는 못 봤는데 모모님께서 또 이렇게 장난감을 또 보내주셨어요. 모모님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하루 종일 아침부터 지금까지 바빠가지고 요것도 할비님께서 풀러놓으신 거 <laughs> 저 이제 봐가지고 인사드립니다. 인사가 늦었습니다. 어, 가지 줘야 되겠다. 이 자기 건 줄 아나 보네. 알았어, 할미가 풀어줄게. 뿅. 맘마토 먹고 있어. 어. <laughs> 모모님께서 보내주신 선물이야. 감사 인사드려. <laughs> 모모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laughs> 내려가. 계단으로 내려갈래? 응? 가자. 이쪽으로 와. 계단으로. 응?
아이고. 마따따비는 어디를 갖다 놨어? 아까 완전히 무슨 뭐 축구 선수 하듯이 달려가면서 하던데, 할비가 되게 좋아하시던데. 어? 졸리구나. 같이 올라가서 자. 옳지. 응, 가지씨 몸단장하고 주무셔요. 할미도 저녁해야 돼. 튀김 여러분들도 오늘 잘 쉬셨습니까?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가지 쉼표 뿅. 아이고, 올라가자마자 바로 잠들었네요. 오늘 할미 계속 일해가지고 가지가 앵앵대면서 많이 그래서 피곤했나 봐요. 낮잠도 많이 못 잤고 할비가 놀아줬어도 계속 앵앵대다가 놀고 이래가지고 많이 피곤했나 보네. 지금 저녁 맘마 먹고 화장실 다녀와서 자는 거거든요. 가지 잘 자. 튀김 여러분들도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행복하세요. 뿅.